네, 사장님.
네, 사장님.
네네. <laughs>
<laughs> 어, 정말, 야.
네.
<clears throat> 일단, 예, 차 안에서 오랜만에 소리 질렀습니다.
또 틀렸어요? 네. 오랜만에 틀렸어요?
아, 네. 오랜만에 황홀경을 느낀 듯한.
<laughs>
아, <laughs> 너무 좋았어, 진짜로. 어, 아니, 배기 하나 이게 진짜, 와, 어떻게 이렇게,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을까.
아,
정말. 그리고 이제 출발할 때 다시 연비 리셋을 하고, 이제 가니까 이제 막 삼십부터 시작해서 줄줄줄 떨어지는데, 어쨌든 백, 백이십 그렇게 밟고 갔어요.
네. 네네네.
잘 나가니까.
네네네.
근데 이- 연비가 십육 이상으로 떨어지진 않더라고요.
아, 십육 미터로는 안 떨어진다. 그, 그 제원연비가 몇이죠?
예, 그리고 이제
그게? 큐엠식스가 그게?
이게 이천 씨씨 백사십사 마력인데 예를 들어서 이제 또 그게 더 좋아졌어요.
네네.
그리고 이제 만약에 내가 백 킬로미터를 가고 있는데 옆에 차선도, 그러니까 앞에 차가 구십 킬로미터를 가고 있어요.
네.
그럼 이제 얘를 제끼고 싶어서 이제 양쪽 차선을 보면 이제 똑같이 백으로 달리는 때 이제 제끼고, 제끼고 싶을 때 그게 아- 이게 힘들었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 네.
안 됐는데 그 치고 나가는 게 다시 또 살아나니까 어 이거 뭐지?
네.
그래서 이제 어 그 배기 하나가 이렇게 아 흡기만 하는 게 틀리 하는 것보다 같이 해야지 확실히 이렇게 좋구나라는 거를 어 느껴서 큐엠식스가 단점이 이게 디젤처럼 치고 나가는 그게 없거든요.
어, 네. 네. 예, 가솔린임에도 불- 불구하고, 예.
음, 예, 그래서 연
가솔린인데 뭐 터보가 아니니까 일단 그렇긴 하죠. 예.
그죠. 자연흡기다 보니까 근데 어 전에 니로 이빠이 튜닝한 거 거의 이상급 지금 그렇게 느낌이 와서 어, 예, 그래서 큐엠식스는 확실히 배기는 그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음, 예. 어, 그렇구나.
차, 차 안에.
예, 그래, 그래.
예, 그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, 그래서 그거 하나로 인해서 정말 그 백 킬로미터 가다가 옆에, 앞에 구십, 이게 팔십으로 가고 있는 애를 제끼고 싶을 때 좀 기다렸는데 요새는 이제는 니로처럼 그냥 막 제끼고 가고 해도 연비에 부담이 없으니까, 어, 그러니까 이제 막 흥이 나서 막 이제 소리를 지르게 된 것 같아요.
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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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그러네.
그래서, 그래서 제가 지금 막 차, 방금 집에 도착했거든요.
예. 아, 그러시구나. 예,
예, 고속도로 타고 오면서 그래서 지금 제 목소리가 그래서 텐션이 좀 올라갔어요.
네.
<laughs> 그래가지고 좋아가지고
<laughs> 다행이네.
그래서 예, 큐엠식스 타시는 분들이 음, 에코윙 그런 거 허접한 거 하지 말고 요거 해가지고 전 조금만 해서 하시면은 정말 연비 이상으로 뽑아내면서 출력과 토크 뽑아내고 큐엠식스가 좋은 게 또 이중 접합하고 그런 사소한 운전할 때 편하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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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네네. 예. 음,
근데 조용하게 편하게 벤츠처럼 가는데 이제 비엠더블유처럼 제끼고 그런 게 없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그거를 사장님 걸로 튜닝을 어쨌든 할 건 다 했으니까 확실히 결론은 너무 좋다.
음, 네네. 음, 예.
어, 어, 흡기압,
사실은 뭐 그렇게 많이 한 것도 아니에요. 라파 플러스 원도 지금 뭐 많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, 라파 플러스 투도 아직 안 한 상태고, 예.
음, 그렇죠. 근데, 음, 근데 이 정도만 됐는데도, 어, 어, 너무 좋은 거야, 지금.
그래도 괜찮죠. 예, 그럼 뭐 그렇게 해서 타시면 되죠, 뭐.
음, 음, 음.
타다가 또 심심하면 더 하면 되고.
네네.
음.
<laughs>
어, 그래서 어쨌든 그 큐엠식스는 어쨌든 그걸로 탄으로, 타, 예, 그걸로 하시는 걸로.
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네. 어, 너무 좋고.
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 예,
네, 그래서 아무튼 큐엠식스 타시는 분들이 이십이 년형 나오고 막 이제 출고 막 쏘렌토라 고민하시더라고요.
예, 예, 예,
음, 저도 카페에서 봤는데 어쨌든 아 정말 에- 에코 이거 예, 호접한 거 하지 말고 이거 하셨으면 좋겠고 아, 아무튼 그래요.
예. 다행이다. 예. <laughs> 알았어요. 저도 차 좀 정비하러 왔습니다. <laughs> 예.
아, 그래요? 예. 알겠어요, 사장님. 또, 예, 또, 예.
네네. 예.